이 문제를 잘 이해를 하려면 말이죠. 화살을 잘 해야 돼요. 화살. F는 미스테리, 오케이? 이렇게 마이부터 일까지인데 마이부터 일 사이는 뭐 원점을 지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고, 자, 오른쪽 왼쪽은 기울기가 일인 어떤 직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모양을, 위치를 알 수가 없다. 그지? 어. 얘는 기울기 고정돼 있고 얘도 고정돼 있고 얘는 기울기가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는 겁니다. 자, 선생님 지엑스 너무 어려워요. 그럴 필요 없죠. 왜? 이미 나와 있다 아이가. 그렇죠? 나와 있는 겁니다. 사실은 저걸 그린 게 저거죠. 음. 참, 참고 이 문제는 평가원 구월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작년 평가원 구월 문제. 함수를 내겠다는 선전 포고문이었습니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이? 지나왔어. F가 문제지, 그지? 자, 이걸 그리는데 역함수를 갖는다 라는 얘기는 이것은 일 대일 대응이다. 즉, 이걸 그렸을 때 어차피 직선과 직선을 합성했으니까 어차피 직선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어차피 생각해봐. 어차피 아마도 뭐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가 될 겨. 음. 근데 그게 뭐냐고? 아, 알 수 없는 거죠. 오케이. 자, 근데 오케이. 음, 생각을 해보자고. 자, 음, 아, 역시 언제 해도 어려워. 어, 언제 해도 어렵습니다. 언제 해도 신선한 문제고요. 이걸 이해하는 자와 못하는 자로 일 등급과 그 나머지 갈립니다. 삼 퍼센트. 오케이. 음. 그렇습니다. 자, 음. 오케이. 이과도 함수는 중요하죠. 어쨌든 저도 고민하는 겁니다. 또 오케이? 언제 풀어도 어렵습니다. 음. 자, 그러면 합성을 그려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힌트 여기 기울기, 요거 F가 여기 이렇게 기울기가 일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게 해보자. 해볼까 하면, 자, 이거를 그리는데 X가 F에 들어갔다가 뭐가 나왔다가 다시 G에 들어가서 결과물이 나오는 것인데 도저히 모르겠으니까 예를 들면 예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지엑스 따는 게 편하지 않아요?
뭐 식 말하는 거니?
네.
어, my God. 그 다른 건 솔직히, 솔직히 오 등급도 이 식에 딸 수 있죠. 예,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니? 이고요. 요 식은 y는 x고요. 그쵸? 요 식은 또 마찬가지 y는 마 x 빼기 이예요. 그죠? 그죠?
그죠?
네.
어, 그 식을 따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 사실은. 사실은. 어. 누구나 할 수 있어.
넣어서 푸는 거 아니에요?
어?
넣어서 푸는 거 아니에요?
아, 좋은 생각입니다. 인정. 좋습니다. 따라서 x가 일보다, 그지? 클 때는, 그지? 클 때는 f에 들어가 뭐가 돼? x 플러스 c잖아, 그지? 뭐가 돼? 이거 생각하면 자, x 더하기 c가 되고요. 그치? 그치 않아? 그치?
네.
그러면서 요게 g에 들어가면요. 근데 이게 범위가 뭐니? 이 이상이니까 요거는 요거는 일 더하기 c 이상이지. 그렇죠? 일 더하기 c 이상이 g에 들어가는데 g가 누군지 알 수가 없다고요. 이렇게.
어, 일 더하기 C 이상이에요.
어, 그렇잖아. 일 이상을 집어넣었잖아, f에다가. 그지? 그렇잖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일, 일 더하기 c잖아. 안 그래? 그렇지 않아요?
예.
너무 어려워지는 거야. 이걸 식으로 푼다?
아, 아, 그러네.
어, 알 수 없는 거지, 진짜. 너무 알 수 없는 거지.
생각을 못.
어, 그러니까 식을 벌써 뭐 멘붕이 멘붕이 오고 있구나. 그지? 그 저번에 강의했잖아, 그지?
아, 쌤, 그러면
슉슉슉 화살.
그 범위 한 다섯, 여섯 개 다 연립하면 나오긴 나오죠, 답이.
왜요? 그렇게 속절없이 모두가 망했지.
안 나와요, 그래도?
안 나옵니다. 어. 나오긴 나오겠죠, 이론적으로. 근데 그지? 네가 말한 그 대입법을 쓰기 쓰는 거랑 마찬가지죠. 결국 이런 문제는 풀 수 없거나 오래 걸리거나 어, 헤매, 헤매게 되겠죠. 그래서 도저히 모르겠다. 이게 정상이야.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아, 이렇게 도저히 모르겠다. 이렇게 요 사고를 하는 게 정상이야. 인정. 어, 저는 무식한 사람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한번 이해가 안 가니까 그냥 에프엑스의 예를 들어볼게요. 에프엑스 보이지 저기? 여기서 보면은 자, 이것도 마이너스 일인데 음. 어차피 기울기가 양쪽이 일이니까 그냥 일단 제일 평탄한 거 이렇게 제일 평탄한 제일 평탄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뭐 이게 x고 얘가 x 플러스 일이고 얘가 x 빼기 일인 걸 한번 해볼게요. f를 해볼게요. 해볼게요. 오케이? 해볼게. 자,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니? 그럼 에프엑스가 그냥 x잖아, 전체적으로, 그지? 그지? 자, 자, x가 f에 들어가면 뭐가 돼? 그냥 x지, 그지?
네.
그죠? 그게 아니 뭐 굳이 하다가 물 먹을 거 뭐 있어? 아, 갔어요. 잠깐만. <laughs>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게 다시 g로 가면요. 그럼 그냥 그냥 지엑스지.
네.
그냥 지엑스는 바로 이 그림이잖아. 이게 역함수가 있어? 아니죠. 이렇게 됐으니까. 똥망이지. 아, 느낄 수 있다. 뭘 느낄 수 있냐? 그러니까 이런 이런 평범한 모양, 모양으로는 도저히 계속 이런 모양만 나온다는 거지.
일단 B가 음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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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B가 음수여야 되겠지. 그죠? 그래야지 뭔가, 그지? 리버스가 되면서, 그지? 그지? 어? 왔다 갔다 할 게 오히려 거꾸로 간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그게 저게 됩니다. B가 음수야. B가 양수여서는 희망이 없어요. 왜? 그지? 증가, 그죠? 뭐 증가 감소가 그대로 할 테니까. 내 말은 그 저기 할 테니까. B 음수 바꾸자. 아, 참. 모르는 사람에서 멈추시고 생각을 곰곰이 해보세요. 그래도 모르겠다고 아, 꼭, 꼭, 꼭 백 점만 사람은 아니잖아. 그지? 구십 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laughs> 자, 자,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에프엑스를 할 때 여기서 음, 그럼 B를 뭐, 뭘 해볼까요? 음수니까? 당연히 복잡하지 않게 하는 게 좋겠지, 그지? 어, 일단 보자.
마이너스 일?
어, 오케이, 한번 해보자고. 왜? 문제를 보면, 그지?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어, 생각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자, 일, 마이너스 일이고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일, 일. 근데 문제가 있지. 여기는 여기 오른쪽은 이제 진짜 모르겠는 거야, 그죠? 그래? 이럴까? 과연? 그럼 여기 연, 연결되게 된다는 강박이 있겠죠, 그죠? 그래? 그죠? 연결해줄게 일단. 그지?
네.
이게 전형적인 오답이에요, 참고로. 이렇게. 그죠? 어.
연결 안 되면 역함수 안 되지 않아요?
지금 확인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음.
음, 지금 확인해봐야 돼요. 그래서 합성함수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자, 오케이. 음, 그래서 이거잖아요, 그죠? 오케이?
네.
Let me try. 오케이? 음. Let me try. Let me try. 좋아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이걸 이거 해볼게. 자, 간다. 그러면 자, x가 마일부터 일이면 f에 들어가면요. 식이 뭐야? 마 x죠, 그죠? 그지? 어, 범위도 마일부터 일인 마 x. 마 x가 이게 g 들어가. 자, g. 오케이?
네.
이것도 마찬가지 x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사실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g 하트, 오케이? 여기 이렇게. 사실 뭐야? y는 마하트마. 오케이, 이렇게. 하트. 이, 이, 그쵸? 내가 하트 그냥 많이 가르쳤잖아, 그죠? 오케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너무 헷갈리게 되는 거야. 결국 마일부터 일인 게 들어왔어. 마일부터 일이면 어디니? 마일부터 일이면 바로 여기부터 여기잖아, 그지?
네.
아, 아니죠, 아니죠. 여기죠, 씨발. 여기죠, 여기, 여기.
들어오는 거잖아.
아, 네, 네.
이렇게 여기죠, 여기. 오케이? 어. 들어오면 어떻게, 그럼 어떻게? 마x가 그대로 나오지, 그죠? 그렇죠?
그 구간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그릴 수 있죠, 우리가? 지에프엑스를 그릴 수 있죠? 그리면요. 그래서 마이부터 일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나와요. 자, 근데 이거, 이거 해봤자 우리 그죠? 우주, 우스, try. 자, 간다. 지금 요 식은, 지금 여기는 x가 일보다 이상일 때 지금 식이 뭔가 하면 x 마이너스 일, 그쵸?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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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저게 뭐예요, 근데?
십오. 이게 지금 x 더하기 c를 표현한 거야, 지금.
아, 마이너스 이로 하기로 했었어요.
니가 연결하자며.
아, 맞.
뭐, 니 연결하자고 했잖아. 니가 뭐 연결하자고 했잖아, 그지?
네.
니 연결 원해서 연결해봤어요. 연결을 한 게 인지상정이지, 사실은.
네.
그렇잖아, 그지? 확인을 해봐야 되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요. 자, x가 일 이상이면요. 그 f에 들어가면요. 어, 그럼 분명히 여기 이거지, 그지? x 빼기인데 그림 잘 보세요. 이 값은요. 뭐부터 보니? 뭐 이상이야, 이거? 마이너스 일 이상이잖아, 그지? 그죠?
네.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요. 이거잖아.
네.
중간에 어때요? 중간에 반전이 일어나죠.
네.
그지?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우, 자, 저기서, 자, 멈추고. 그치? 자, 그, 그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안 됐어. 그럼 얘를 잘 봐. 뭐 이상이면 되는 거야.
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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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넌 성공할 거야. 오케이. 음. 편견을 버려놓고 다 함께 차차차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y는 요거를, 그죠?
음,
y는 x 이게 뭐냐? 그럼 일이 플러스 일인가? 어, 아, 이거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이런 좋은, 좋은 말이었어. 좋은 대답이었어. 오케이? Good. 오케이. 좋았어. 좋았는데 y는 x 이게 그럼 여기 네가 일 이상, 그지? 음, 뭐야? 좋아요. 좋습니다. 플러스를 했어요, 그죠? 해보면 자, 집어넣었어. f 집어 뭐가 된다? 식이 x 플러스 일이죠?
네.
자, 그럼 뭐 이상 됐어? 어? 일 이상 아니죠, 그죠?
아니에요.
자, 자, 어? 아, 이거 일이면 돼? 잠깐만. 자, x 플러스 일이면요. 일일 때 맞나? 아, 이거 일, 일이 아니지, 그지? 잘 봐. 고민해야 돼. 자, 내 말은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끊어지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지? 올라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연결이 돼야 돼요. 그치? 그지? 여기서 시행착오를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럼 말할 수 있죠. 원빈이 말했죠. 얼마면 되는데? 생각해야 돼. 거기서 고민해야 돼. 얼마면 되는데? 이게 얼마면 이게 연결이 자연스럽게 될까요?
영 아니에요?
이렇게 아 이게 아 이게 이게 영이구나, 그지? 아, 아, 영. 영이면 그래? 영이다. 해볼게. 자, 영. 그럼 자, 일 이상이면요? 여기도 분명히 그럼 또 x지, 그지? 그죠?
네.
뭐가 돼? 그러면 영 이상이네, 그지? 자, 이거 들어온 게 영 이상이면 헉! 뭐가 돼요?
아, 안 되는데.
반전이 일어나네.
아니, 그러니까 이 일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일 해볼게. 될 것 같아? 어, 될 것 같아. 일 넣었어? x 플러스 일이지? 그 뭐 이상이야? 뭐 이상이야? 일 이상이니까 이 이상이죠, 그죠?
이 이상.
이 이상이면?
그
왜요?
x 플러스 일이 일보다 크다니까 영 이상 아니에요? 일 넣으면?
아, 그런가?
그럼 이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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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이 아니에요?
헉! 대박이네. 진짜네. 이거 안 되지, 그지? 잘 봐. 오, 씨발. 대박. 자, 이면요? 더 올라가야지, 그지? 그죠? 대박이죠? 이거면요? 자, 자, 일 이상일 때 무슨 일이 벌어진다? 시기보다 x 플러스 이지, 그지? 오케이?
네.
x 플러스 이고요. 잘 봐요. 자, 그럼 여기 이면 여기 얼마인 거니? 얼마니 여기? 일이면 얼마니?
삼.
삼이네, 그죠? 삼이고. 자, 넣어보자. 마지막으로. 진짜 이게, 이게 뭐, 이게 이제 뭐야? 삼 이상이야. 오케이? 삼 이상이야. 삼 이상을 여기 집어넣었어. 그 뭐가 돼요? 여기, 여기, 여기 넣는 거야, 여기. 그 뭐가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가 되지.
네.
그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됐죠?
네.
됐죠? 여러 모 생각해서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야. 됐죠? 됐죠? 이 말이 맞아요. 이입니다. 일로 생각하는 게 전형적인 또 두 번째 착각이에요. 그죠? 해봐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해봐야 돼. 그죠? 어. 이해, 이해가지 못해야 되는지, 그지?
네.
어. 연결되죠. 끝! 그 마찬가지로 왼쪽, 왼쪽, 여기 어디지? 이쪽. 이쪽은 어디로 가야 돼? 이쪽. 이쪽은 이쪽으로 가겠지, 그지?
네.
이거는 y는 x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건 보시는 님이 해봐야 돼요. 왼쪽을 반드시 해봐야 돼요. 왼쪽 이해 안 간다? 왼쪽이 모르겠다? 미안하다.
꼭 몰라도 사람 사는데 지장은 없어. 근데 진짜 top은 이거를 이해를 하는 게 top이란다. 치열하게 머리를 써야 돼. 저도 이거 몇, 몇 번씩 해봤지만 할 때마다 너무 헷갈려요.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음, A는 얼마다? 그러니까 여기 B는 마이너스 일이고 얼마다?